오늘도 주님의 은혜를 누리며 살아가시는 기억된 하루의 삶이 되시길 소망합니다. 열왕기상은 크게 1장에서 11장 전반부와 12장에서 22장까지의 후반부로 나누어 살펴볼 수 있습니다. 전반부는 통일왕국 시대의 황금기를 이루었던 솔로몬의 통치와 솔로몬의 업적, 그리고 말기의 우상숭배로 인한 타락에 대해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에 이어지는 후반부에서는 솔로몬의 아들로 왕이 된 르호보암의 그 강압적 정책과 여로보암을 주축으로 한 북부지파의 반란으로 야기된 통일왕국의 분열과 왕국 분열 이후의 이스라엘 역사 중에 그 전반기의 역사, 곧 남유다의 제4대 왕인 여호사밧 때까지와 북이스라엘 제8대 왕인 아하시야 때까지의 역사를 다루고 있습니다. 특히나 오늘 12장에서부터 14장까지의 말씀은 남북왕국의 분열 과정과 그 분열의 직접적인 당사자인 르호보암과 여로보암의 통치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특히나 오늘 본문의 말씀에 1절에서 15절 말씀, 솔로몬이 죽고 그의 아들 르호보암이 즉위하자 유다 지파에 비해 상대적으로 더 많은 억압을 받았던 북부 10지파는 르호보암을 이스라엘의 왕으로 인정하기에 앞서서 그에게 솔로몬 시대의 강제노역과 또한 세금의 멍에를 완화시켜 줄 것을 요구하였습니다. 그런데 이에 대해 르호보암은 백성들의 요구를 들어주라는 그 원로들의 충고를 무시한 채 계속해서 강력한 강압 정책을 실시하는 젊은 신하들의 그런 의견을 따랐습니다. 또한 13절에 말씀하고 있는 것을 보면 왕이 포악한 말로 백성에게 대답할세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포악은 카쉐라는 그 단어로 엄한, 지독한이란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여기서의 말씀은 르호보암이 북부지파 백성들에게 짐승 다루듯이 말했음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렇게 16절에서 20절 말씀에 보면 이는 이내 북부 열지파의 반발을 불러왔습니다. 북부 열지파는 르호보암을 향해 독립을 선언하고 솔로몬 때의 반란을 일으켰으나 실패하여서 애굽에 망명하였던 그 솔로몬이 죽은 후에 귀환한 여로보암을 자신들의 왕으로 세워서 북이스라엘 왕국을 세우게 됩니다. 이렇게 이스라엘은 유다 지파를 중심으로 한 남유다와 북부 열지파가 연합한 북이스라엘 왕국으로 분열될 조짐이 보였습니다. 또한 21절에서 24절 말씀에 보면 르호보암은 북이스라엘의 독립을 저지하기 위해서 군사를 소집하기도 하였습니다. 그러나 이스라엘의 분열이 하나님의 뜻임을 전한 그 스마야 선지자의 만류로 말미암아 르호보암이 군사 소집을 중단함으로써 이스라엘의 분열은 결국 이루어지게 됨을 보게 됩니다. 마지막으로 25절에서 33절까지의 말씀은 이스라엘의 분열을 고착화시킴으로써 자신들의 왕권을 강화하기 위해서 여로보암의 우상숭배 정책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는 과거 이스라엘이 광야에 있을 때 금송아지 우상을 만들어 숭배한 것처럼 금송아지 둘을 만들어 베델과 단에 세우고 그것을 백성들에게 자신들이 애굽에서 구원한 신이다, 그것을 섬겨라 라고 선포하였습니다. 이러한 오늘 본문의 말씀들을 통해서 우리의 삶을 돌아보고자 합니다. 먼저 4절 말씀을 보시겠습니다. 왕의 아버지가 우리의 멍에를 무겁게 하였으나 왕은 이제 왕의 아버지가 우리에게 시킨 고역과 매우 무거운 멍에를 가볍게 하소서, 그리하시면 우리가 왕을 섬기겠나이다 라고 이 르호보암을 향한 북부지파의 요구사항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중요한 것은 이들의 요구사항은 육적인 것, 즉 세상의 것들에만 국한되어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르호보암에게 솔로몬이 자기들에게 지은 고역과 멍에를 가볍게 해달라라고 말하고 있는 것은 북부지파 사람들은 르호보암에게 부역과 조세 등을 가볍게 해줄 것을 요구하고 있는 것입니다. 솔로몬 치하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국가적 번영과 명성을 얻은 것은 사실이지만 그것을 위해 백성들이 힘든 부역과 조세에 시달린 것도 사실이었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르호보암에게 부역과 조세를 가볍게 해달라라고 한 것은 매우 당연하고도 시급한 상황이었습니다. 그러나 이것은 순전히 그들의 육, 세상의 것, 자신들이 먹고 살 것에 관련된 것만 요구했다라는 것입니다. 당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는 이보다 더 절실한 문제가 있었습니다. 무엇이었을까요? 그것은 다름 아닌 영적인 문제가 먼저였습니다. 당시 이스라엘은 솔로몬의 타락으로 곳곳에 우상과 신전들이 세워지고 또한 그로 말미암아 백성들의 영혼은 육체보다 더 피폐해졌음을 보게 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백성들이 육적인 세상의 문제에 대해서는 르호보암에게 요구하면서도 영적인 문제와 관련돼서는 아무 말도 하지 않는 것을 보게 됩니다. 이렇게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들의 육적인 문제, 세상의 문제에만 민감하였습니다. 그들은 자신의 영혼이 죽어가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고통스러워하거나 안타까워하지 않았습니다. 그들에게는 하나님이나 몰록, 그모스, 아스타롯이 다르지 않았습니다. 하나님도 그저 여러 신들 중에 하나로 여겨졌습니다. 단지 편안히 살고 세금만 적게 내기를 원하며 또한 그것으로 만족하는 그런 삶을 살았습니다. 때문에 여로보암이 금송아지를 만들어 놓고 그것을 하나님이라고 하며 섬기라고 해도 군말하지 않고 따르는 그런 북이스라엘의 모습을 보게 됩니다. 이에 우리는 우리가 하나님의 백성임을 잊지 않고 세상에 속한 물질적이고 육체적인 그런 문제들에 대해서보다 영적인 문제에 더욱더 예민하게 반응하고 더 많은 수고를 감당해야 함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세상에 속한 것들이 잃어버렸을 때 우리의 삶은 어떠한가요? 그것을 다시 회복하기 위해 온갖 방법을 강구합니다. 그러한 온갖 방법을 강구하는 것처럼 하나님과의 관계가 소원해졌을 때, 하나님과 멀어졌을 때에 우리는 그 관계를 회복하기 위해 우리는 더욱더 많은 힘을 쏟아야 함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마태복음 6장 33절 말씀, 그런즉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시리라 라고 말씀합니다. 우리는 세상의 것을 구하며 세상의 것을 온전히 바라보는 것이 아니라 온전히 주님의 나라와 주님의 의를 먼저 구하는 우리의 삶이 되어야 합니다. 내 뜻과 내 생각을 먼저 구하는 것이 아닌 하나님의 뜻과 하나님의 말씀을 먼저 구하는 우리의 삶이 되시길 소망합니다. 또한 이어서 28절에서 32절 말씀에 보면 여로보암이 하나님을 섬기는 그러한 신앙을 버리고 그릇된 신앙을 세우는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먼저 그는 베델과 단에 금송아지 우상을 만들어 세우고 이 두 장소를 북이스라엘의 새로운 종교 중심지로 정했습니다. 여로보암이 베델과 단을 종교 중심지로 지정한 이유는 이 두 장소가 예루살렘만큼이나 신앙적으로 유서가 깊은 곳이었기 때문이었습니다. 또한 여로보암은 산당을 짓고 또한 레위 자손이 아닌 보통 사람들로 제사장을 세웠습니다. 마지막으로 그는 본래 이스라엘이 지켜야 할 3대 절기를 본따서 절기를 제정하였습니다. 장막절만큼은 날짜를 늦춰서 종교적 절기를 제정하는 것을 우리는 보게 됩니다. 이러한 여로보암의 행동을 통해서 신앙을 그럴듯하게 흉내내면서 그것을 참된 신앙으로 대체하는 여로보암의 모습을 보게 됩니다. 여로보암은 종교적인 행사에 필요한 그 성소와 제단도 세운 것을 오늘 본문의 말씀을 보게 됩니다. 거기에서 제사를 집행하는 제사장도 있었고 제사를 지키는 구체적인 시기라고 할 수 있는 절기도 있었습니다. 그러나 모든 종교적인 노력들, 그가 세운 모든 것은 그 어떤 것도 하나님께서 제정하신 것이 아닌 여로보암 스스로 만들어낸 것이었습니다. 이처럼 우리는 흉내만 내는 그 북이스라엘의 거짓된 그러한 신앙을 버리고 하나님의 말씀을 그대로 순종하는 삶이 되어야 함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그대로 행하며 하나님께서 요구하시는 것을 그대로 내어드리는, 하나님의 말씀에 전적으로 순종하며 나아가는 우리의 삶이 되어야 합니다.
사무엘상 15장 22절 말씀과 같이 순종이 제사보다 낫고 듣는 것이 숫양의 기름보다 나으니라는 말씀과 같이 온전히 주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우리의 삶이 되어야 합니다. 말씀을 정리하고자 합니다. 온전히 세상의 것을 구하며 세상에 어떻게 하면 잘 먹을까, 잘 입을까, 잘 살까만을 생각하는 그런 삶이 아닌, 어떻게 하면 주님과 더욱더 가까워질까, 어떻게 하면 주님의 뜻을 온전히 이루어갈까, 온전히 주님의 나라와 주의 의를 구하며 나아가는 우리 하루의 삶이 되어야 하며, 또한 나의 삶을 주관해 가시는 주님의 말씀만을 온전히 순종하며 온전히 주님의 말씀만을 의지하며 나아가는 귀하고 우리의 삶이 되시길 소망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충만하신 아버지 하나님, 세상의 것을 구하는 것이 아닌 주님의 나라와 주의 의를 구하며 나아가는 우리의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시고, 우리의 삶을 주관해 가시는 온전히 주님의 말씀만 온전히 순종하며 나아가는 우리의 삶으로 주님 함께 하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의 삶도 주님의 은혜와 사랑 온전히 누리며 살아갈 줄 믿사옵고 바라오며 사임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